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원주택단지 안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이게 해발 한 이백 미터는 되겠어요. 대문도 낮게 철문으로 했습니다. 한쪽에는 고무 다이아 같습니다. 여기에다 남천을 심고 여기에다 자연석을 쌌는데 여기에다가 다육이를 놨습니다. 그리고 담에도 다육이를 놨어요. 아주 주부님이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들어가는 데는 자연석을 놓고 여기 세면으로 발랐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화단을 벽돌로 쓰고 좀 특이하게 쓰셨어요. 그리고 주목을 심었습니다. 여기 반송도 있고요. 맥문동도 있고 돈나물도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인조 대리석을 놓고 자갈을 깔았습니다. 자갈을 깔고 가운데로 인조 대리석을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남천을 심으, 심으셨어요. 여기는 철쭉을 심었습니다. 집 앞에 베란다에도 다육이를 놓으셨습니다. 소나무가 커다란 소나무가 한 주 있는데 거기에 새집도 있고 또 소품을 아기자기하게 쓰셨습니다. 지금 소재를 여러 가지를 쓰셨어요. 여기는 옹기에다가 놓고요. 여기는 다이아에다 놓고 여기는 자연석을 썼습니다. 그리고 자전차인데 자전차에도 화분을 놨어요. 뒤에도 놓고 옆에도 놓고 앞에도 놨습니다. 다른 쪽에는 경계석을 놓고 이게 화단을 꾸렸는데 아주 여러 가지 야생화를 심으셨어요. 꽃들이 활짝 폈습니다. 정원을 특이하게 꾸미셨습니다.
이쪽에는 자연석을 놓고 철쭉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재가 있고요. 여기도 화단을 꾸리고 박태기도 심고 여러 가지를 심으셨어요. 앞에는 옹기를 놓고 수반에 꽃을 놨습니다. 아주 주부님이 여러 가지로 세심하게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이 화단에도 경계석을 놓고 이, 이것이 플라스틱이군요. 화단 꼬지인 게 플라스틱입니다. 자연석을 놓고 소품을 놨어요. 그리고 작약도 있고 청단풍도 있습니다. 담도 나지막하게 한 육십 센티미터 되게 건조목으로 했습니다. 여기는 모과나무가 있군요. 대지는 한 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 건조목으로 지셨습니다. 원목으로 짓고 사이딩을 입혔어요. 주부님이 아주 꽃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지극하신 것 같아요. 현관에도 소나무를 양쪽으로 분재형 소나무를 놨습니다. 그리고 마당 가운데는 화분을 놨는데 화분이 좀 특이합니다. 여기는 반송을 놓고, 그리고 맹, 뒤에는 맥문동도 있고 여기는 향나무도 있습니다. 저 뒤에는 담 옆에는 옹기를 놨습니다. 옹기를 놓고 화분에 분재를 놨군요. 그 옆에는 병꽃나무가 꽃이 폈습니다.
여기는 울타리를 건조목으로 했는데 그 밑에 해양목으로 띠를 둘렀습니다. 마당 가운데는 파라솔을 놓고 여기에 쓰인 소재가 여러 가지가 인 것 같아요. 여기는 항아리를 놓고 그 위에 유리판을 얹었고 화분을 놨습니다. 저 뒤에는 이것이 철인데 거기에 나무를 놔서 아주 디자인이 아주 이쁘군요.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경계석을 놓고 화분도 있고 항아리를 엎어놓고 옹기도 놨습니다. 꽃도, 꽃을 활짝 피웠어요. 아주 보기가 아름답게 꾸미셨습니다. 경계석으로 띠를 두르고 여기는 도마도를 심었어요. 근데 꽃이 활짝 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벽돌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잔자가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상추를 여러 가지를 심었어요. 아주 보기가 탐스럽습니다. 이것이 한, 한 평 정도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장독대를 마련했는데 장독대도 위에 옹기를 얹어놓고 옹기 안에 화, 꽃을 놔서 아주 꽃의 천국을 이뤘습니다. 아, 주부님이 아주 꽃을 대단히 사랑하고 계시네요. 이후에 옆집과의 경계는 철쭉으로 되어 있군요.
집 앞에도 벽돌로 화단을 꾸리고 장미도 심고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여기도 포인트로 항아리를 엎어놓고 그 위에다가 수, 수반을 놨습니다. 여기서 전체를 한번 볼까요? 여기는 우물가입니다. 정원에 물을 줄 수 있는 기구가 있고요. 그 옆에는 또 벽돌을 놓고 여기 화단을 꾸리고 그 안에다 여러 가지를 심으셨어요.
후보조사 결과를 보면 실제 광역단체장에 선거에서든 세대별 성별 평균 현상은 지난 대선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부님이 정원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주부님이 색다르게 정원을 꾸며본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